이 사후 부서 문서라고 해도 이거는 국방부에서 담당자가 작성해서 장관, 총리, 대통령 이렇게 올려야지 부속실장인 자네가 이걸 왜 하느냐라고 제가 좀 나무랐는데 일단 그냥 갖고만 있겠다 이렇게 했기 때문에 저는 한덕수 총리가 그렇게 얘기를 하면 저한테는 물어보지 않아도 당연히 동의할 거라고 생각하고 그래야 하지 않았나 하고 생각이 됩니다.
예, 피고인 측 의견은 확인했고요. 다음으로 그 방금 말씀드린 그 비상계엄 선포 문건을 강의구 부속실장이 그 사무실에 보관하였다라는 행위가 행사에 해당하지 않는다라는 취지로 피고인 측에서는 주장을 하고 있는데 그 부분에 관한 특검 측 의견은 어떻습니까?
그 공문서의 보관이나 비치만으로도 행사가 될 수 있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은 그 확립된 판결 예이고요. 이 사건에서는 이 공문서가 작성될 자, 이 사후 부서문이 작성될 당시에 이미 이 사건 내란 관련된 재판과 그리고 탄핵 소추 절차 등이 진행이 되고 있었고, 그런 그 사법 절차에서 이런 헌법적인 요건을 충족하였는지 여부는 당연히 쟁점이 될 것이었기 때문에 사용이 예정되어 있는 문서였습니다. 그런 측면에서 어, 사용을 위해서 보관하고 있는 행위 자체가 어, 행사라는 것이 저희 어, 특검 기소 취지이고요. 이 부분 관련해서는 향후 어, 별도 의견서를 통해서 보다 정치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